자, 이렇게 눈이 이렇게 나왔는데 금방 우리 그저 밥을 먹고 우리 점빵이가 어디 갔지? 일로 와봐봐. 응? 어디로 들어갔냐? 점빵! 점빵! 점빵이 어디 갔냐고? 응? 점빵! 자, 일로 와봐. 엄마 목줄 오고 가자. 목줄. 목줄 오고 엄마하고 가야 되겠는데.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엄마 목줄 옵시다. 이리 와, 이리 와. 목줄 오고 얼른 가서 찾아보자. 어허, 이놈의 자식이 지금 어디로 가버렸는가 모르겠네. 에헤이. 너희들은 여기서 가만히 있어. 엄마하고 지금 갔다 올게. 아이고, 이놈의 새끼가 전번에도 나가, 나가가지고, 응? 들어왔는데, 대문 앞에 있는데, 대문 앞에도 없고, 응? 어? 어디서 소리 난다. 얼른 나가보자, 나가보자. 응, 나가, 나가. 대박이지, 갔나? 어? 어디로 갔지? 뛰어가봐, 뛰어. 어허. 점빵아! 아, 이놈의 새끼 어디 갔지? 응? 전번에도 나가가지고 대박이네 집 있는데. 어? 여기 없어? 여기도 안 왔는데? 저리 가자, 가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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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으로 가보자, 저 밑으로. 얼른 가, 얼른, 얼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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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에헤, 얘 개구멍으로 어디로 들어가 버렸을까? 자, 그, 아, 아빠, 할아버지가, 아빠가 힘드니까 너 혼자 뛰어갔다 와. 얼른 가서, 갔다 와봐. 에헤, 멀리 가지 마. 찾아봐봐. 에헤. 어. 저기 가서 놀고 그러는데 항상. 이리 와, 이리 와, 호빵. 이리 와. 호빵 어디로 뛰어가, 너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허, 니 그거 뛰어다니면 안 되지. 이리 와. 호빵. 아, 어디로 갔지? 점빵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호빵. 어디로 갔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와. 멀리 가면 안 되지. 찾아보라 했더만은 점빵이 찾으라 했더만 니 어디로 다닌 거야? 없어, 없어, 여기 없어. 여기 밑으로 가보자. 아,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이리 와, 호빵. 얼른 와. 얘가 어디 갔지? 어디 멀리 안 가는데? 점빵! 호빵 얼른 와. 호빵! 호빵 얼른 와. 너도 얼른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빠 혼자 찾아볼란다. 여기 근방에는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오라고. 얼른 가. 집에 들어가, 얼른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서 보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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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아까 뭔 소리가 집 있는 데서 나는 것 같은데. 야, 고양이 소리나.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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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너 찾지도 못해. 내가 집 한번 찾아보고 얘가 멀리 안 갔을 거예요. 얼른 와, 얼른 얼른. 이리 와, 이리 와. 호빵 호빵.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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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응? 아직 안 들어왔냐? 어디 갔지? 점빵 점빵. 요거 옥상에 올라가 가지고 불러봐야 되겠네. 이게 멀리 안 가요, 얘가. 아니, 여가 있네, 이거. 너 어디로 나갔어, 이거? 아, 이게 또 이제 이게, 어? 다행이네, 이게. 너 왜 거기를 갔어? 응? 여기가 그 저 점빵이 저 저 응? 아니 저 별빵이 여기 난간에 서가지고 오도 오도 가도 못 오고 그래. 하하, 여기 구멍이 있네요, 이거. 응? 이거 봐보세요. 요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구멍이. 요 구멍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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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구멍이 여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 높다 보니까 그 난간에서 벌벌 떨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소리를 내야지. 에헤, 이리 와, 그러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도, 고개를 돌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 난간에 이리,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어, 이 도, 돌아, 돌아, 도, 돌아와야지, 이렇게. 할아버지 고개 있는 데를 요리 돌려야지요. 헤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추워. 이리 와, 이리 와. 가만히 있어요. 별빵이, 달빵이들이 올랑달랑 하고 있는 그 개구멍인데, 이 조그만 구멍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어디 나갈 데가 없으니까, 응? 이, 이 난간에, 응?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난간에, 이게 좁은 난간에서 여기서 이제 계속 있었던 거예요. 불안해서. 저 밑으로 면, 응? 어, 고양이들 같으면 뛰어내리고 높이 오르는데, 응? 얘가 또 무서움을 많이 타면서, 어, 여기를 이제, 여기, 여기 손 하나 다시 들어갈 구멍을 여기 이게 이걸 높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망을 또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제 해서 이리 오세요. 전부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이리 오세요. 전부 이리 오세요. 엄마도 이리 오고 다 이리 오세요. 이리 올라오세요. 막내도 이리 오세요. 응? 올라가세요. 아이고, 오늘 아침에 또 한바탕 얘들 때문에, 응? 가다 놓을 수도 없고, 이것도 전번에 이제 문건 안 썼는데, 응? 우리 저, 에, 이리 올라오세요. 이리 올라오세요. 이리 올라오세요. 음, 올라오세요. 응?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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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치고 있어. 네가 뭘 잘했다고 그래? 응? 점빵이 니만 저, 저, 야담. 어, 더, 더, 더 가만히 있어. 응? 왜 거기를 내려가냐고, 왜? 응? 점빵! 그란에도 지금 오늘 저 영상을 어제 저 여러 개 올리고 오늘은 못 올리게 돼 있었어요. 응? 좀 있으면은 저 우리 에, 사실은 그 별빵이, 응? 엊그저께 이, 이 오늘 어, 뭐냐 삼 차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는 날이에요. 그런데 이제 아침에 이게 그 아주 내가 지금 하, 너무너무 불안해 가지고, 음, 우리 호빵이가 이제 찾는다고 제가 뭘 찾겠어요. 뱅글뱅글 저리 그냥 뱅글뱅글 돌다가 그냥, 응? 예, 목줄 풀으세요. 응? 불안해 가지고 또 목줄까지 내가 갖고 갔다가 지금, 응? 다행히 그래도, 응? 아, 점빵이 너는 이제 목줄을 했어요. 응? 예, 그래서 전번에도, 어? 목줄을 하고, 어? 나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응? 그걸 또 그렇게 나가가지고, 응? 그런 행동을 하면 되겠어요? 음, 설빵이는 더 이렇게 키가 크고 더 높인데도 뛰어내릴 수도 있어요. 사실은 옛날에 써니 생각하면은요, 아, 저 담 넘어도 이런 거 다 넘어가고 그러는데 절대 안 넘어가잖아요. 응? 음. 그런데 너는 그, 거기를 갔다가 넘어가면 되겠어요? 응? 제일 적은 애가, 응?
응? 날씨가 이제 오늘부터 춥다라고 그러는데, 응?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예, 이제 수리는 거기만 하면 되는 건지 또 어, 여기저기 보면 봐가면서 어, 천상 오늘은 응? 아까 얘기하다시피 별방이 건강검진 받으러 가야 되니까, 응? 아이고, 이렇게 에, 제일 에? 걱정되는 게 얘들이, 응? 그렇잖아요. 응? 옛날에 그 큰 일을 저지르고 나서 어, 호빵이 아빠가 어? 가슴이 콩당콩당 했단 말이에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한 번도 아니고 어, 이게 전번에는 이제 설방이는 한 번 갔다 오더만은 절대 그런 일이 없는데, 응? 아니 아침에 밥을 먹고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십 분 정도 됐는데, 응? 아무튼 에, 알겠습니다. 에, 이렇게 해서 오늘 별방이 음, 아침 이제 열 시에 문을 병원이 문이 여니까 갔다 올 테니까 너는 에, 당연히 벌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가 잘하면은, 응? 너만 간식 주고 굴잖아요. 응? 어제도 먹, 먹는 걸 많이 먹었잖아요. 그런데 왜 거기를 그저 난간을 나가서 얘가 저 밖으로 나가고 싶어서가 아니라 거기가 별방이 예, 개구멍이에요. 거리 들랑달랑 하는 것을 봐가지고 거리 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알았습니다. 아이고 나 오늘 어.